5월에 가정의 달을 맞이해가지고 5월 8일 날도 우리 아버지를 못 찾아뵀어요. 제가 바쁜 일정이 좀 바빠서 장사하다 보니까. 근데 이 자리를 비롯해서 제가 아버지한테, 우리 아버지가 여기 계시는데 아버지한테 지금까지 저도 50 중반이에요. 근데 이제 한 번도 사랑한다는 말을 못했어요. 그래서 저는 이 자리를 비롯해서 한번 해보고 싶어요. 해도 돼요? 네. 아버지, 아버지, 황우진 씨, 황웅 씨, 아버지 사랑합니다. 드리겠습니다. 네, 저희는 수원 꾼예술단입니다. 저희는 그 수원에서 활동하고 있고요. 많은 입상과 예, 저번 작년에 그 수원 연풍 그 동아리대에서 한 30개 팀이 나왔는데 거기서 저희가 최우상도 했습니다. 또 많은 무료 봉사도 하고 있습니다. 자, 차렷 경례.
남들이야 즐거워서 껄껄 웃지만 모두들 신이 나서 춤을 추지만 나 몰래 아픈 사연 가슴에 안고 웃으며 노래한다 임단장하고.
이곳에.
저도 못하면서 사랑했었다. 앞이 캄캄 안 보이지만 당신과 나 약속이나 한 듯 돌아가는 길을 지웠다. 시간은 우리 편이 아니라 해도 이제와 왔던 길을 바꿀 수 있나. 천 번이고 만 번이고.